짧은 기본 삼 대선, 단명하고 머리가 나쁠까? 안녕하세요, 금손티비입니다. 손금을 볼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생명선, 지능선, 감정선, 이 세 손금은 길이가 긴 것을 길상으로 보는데요. 그러나 이 손금들이 짧은 분들도 있습니다. 생명선이 짧다면 단명하고, 지능선이 짧다면 머리가 나쁘고, 감정선이 짧다면 감정이 메마른 것일까요? 짧은 기본 삼 대선에 대해 이번 영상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영상 시작 전 손금을 보실 때에는 후천적 노력에 의한 손금인 오른손을 남녀 모두 봅니다. 왼손잡이는 왼손을, 양손잡이는 식사 시 주로 사용하는 손을 봅니다. 생명선, 엄지손가락을 둘러싸고 있는 선으로 건강 상태나 체력, 생활력을 나타내는 손금이 생명선입니다. 긴 생명선, 먼저 긴 생명선을 알아보겠습니다. 긴 생명선은 건강 상태가 좋고 생활력이 강하다는 것을 나타내줍니다. 건강하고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음을 나타내주는 길상입니다. 지칠 줄 모르는 체력과 왕성한 사회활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짧은 생명선. 생명선이 짧으면 단명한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생명선이 짧아도 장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생명선의 길이는 수명을 나타낸다기보다는 생활력의 강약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짧은 생명선은 생활력이 약하고 생활이 불안정함을 나타냅니다. 기본적인 체력이나 정력이 약할 확률이 높아서 꾸준한 운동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짧은 생명선은 길상이 아니다 보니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나쁜 생명선이 있더라도 손이 단단하고 평소 건강 상태가 좋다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꾸준한 운동 및 식습관 개선 등으로 건강관리를 해주신다면 생명선의 길이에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지능선, 다른 말로 두뇌선이라고도 하며 그 사람의 성격이나 적성을 나타내주는 손금이 지능선입니다. 지능선을 통해 머리가 좋다 나쁘다를 보는 것은 아닙니다.
긴 지능선. 지능선이 길고 선이 깊고 뚜렷하며 끊어져 있지 않다면 높은 지능을 의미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긴 지능선을 가진 사람은 지적이고 이해타산적이며 사회 적응력이 좋습니다. 또한 신중한 성격을 갖고 있고 의사결정을 할 때 심사숙고합니다. 그리고 주변을 배려하는 마음이 풍부합니다. 다만 단점으로 생각이 많아 우유부단함이 있습니다. 짧은 지능선. 지능선이 짧고 빈약하다고 해서 아주 나쁜 손금이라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지능선이 짧아도 보통의 지능을 가지고 있으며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능선이 짧은 사람은 결단력과 추진력이 좋고 시원시원하고 쿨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주의가 산만하여 집중력이 떨어지며 단순해서 일처리가 꼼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실수가 잦은 편입니다. 긴 지능선을 갖고 있다면 높은 지능을 갖고 있음을 의미하지만 지능선이 짧다고 해서 머리가 나쁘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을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선은 희노애락, 감정의 깊이, 감성, 성격, 연애나 우정을 나타내는 손금입니다. 긴 감정선. 감정선이 긴 사람은 정열적이며 솔직하고 다정다감한 사람입니다. 감정의 폭이 넓은 사람입니다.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남을 위하는 성격의 소유자로 정신력이 강합니다. 또한 자신이 하는 일에 열정적인 사람입니다. 단점으로는 감정 조절을 하는 능력이 부족해 실수가 많기도 합니다. 짧은 감정선. 앞서 생명선은 짧아도 단명하는 것이 아니며 지능선이 짧다고 머리가 나쁜 것은 아니라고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감정선이 짧은 것은 감정이 메마른 것을 의미합니다. 인정이 없고 남에 대한 배려심도 없는 차갑고 둔감한 성격의 사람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 계산적이며 이성을 만나도 사랑보다는 그 사람의 주위 환경을 먼저 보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기까지가 길고 짧은 손금의 기본 삼 대선에 대해 알아본 영상이었습니다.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생명선이 짧아도 단명하지 않고 지능선이 짧다고 머리가 나쁜 것은 아니니 이 점 확인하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금손티비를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